반갑습니다. 또 많은 선교사님들도 함께 해주시니까 뭐 선교대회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네요. 그동안 한 거의 삼 년 팔 개월 동안 못 들어왔어요. 저희가 거의 사 년 가까이 십구 년도에 왔다가 뭐 코로나도 코로나고 또 여기서도 또 여러 가지로 이제 확산되고 그러니까 감히 올 생각을 못하고 집사람은 아직 접종을 안 한 상태라 저 혼자 왔습니다, 이번에도. 자, 어쨌든 이번에 이렇게 다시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살아서 돌아왔다는 거. 예, 코로나 안 걸리고 많이 죽었어요, 거기서도. 예, 하여튼 불가리아가 세계 사망률이 이 위랍니다. 이 위. 백 명, 백만 명당 사망률이 이 위야. 페루 다음으로. 그래서 이렇게 이유가 있는 게 열악해요. 그 의료시설이. 의사, 간호사도 많이 죽고. 하여튼 그런 상태인데 살아서 이렇게 돌아온 게 감사하고요. 아, 무엇보다도 우리 저희, 저희가 섬기는 불가리아 형제 자매들, 집시 형제 자매들 소식을 간단히 드리자면, 불가리아 현진교회는 우리가 구십삼 년도에 처음 모스크바에 신학생들을 보내가지고 우리 다 저기 학장님들도 계신데 삼십 년 됐어요 벌써. 그분들이 왔다가 개척한 지가 다 이렇게 창창한 청춘 때 개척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다 늙었더라고요. 저보다도 더 늙었어요. 다 머리가 빠지고 배가 나오고 뭐 이렇게. 그래서 많이들 이제 자리 잡고 잘들 하고 있어요. 손주들도 보고. 예, 그렇게 시-, 세월이 흘러갔군요. 아, 저희도 이제 뭐 나이가 나이인 만큼 육십칠을 이제 바라보니까, 아, 뭐 많은 여기저기 몸에 이상 현상이 나타나서 급히 제가 좀 검진 좀 하러 왔어요. 또 여러분도 보고 싶고, 그래서 앞으로 조금 지내면서 건강검진하고 조사하고, 눈이 조금 심합니다. 뭐 이렇게 망막이 조금 어떻게 되는지. 자, 이번에 간단히 제가 뭐 불가리아 이제 현지인 사역은, 불가리안 사역은 이제 그분 나름대로 다 독립해서 자립해서 잘 하니까 집시들한테 이제 제가 주로 포커스를 맞춰서 했는데, 지난번에 와서 좀 말씀드렸듯이 집시교회는 뭐 특별히 아, 특출난 건 없지만 이제 유일하게 이 동구라프아권에서 타겟 피플이라는 거예요. 뭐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집시가 아닙니다. 거기는 정착해서 사니까 이제 우리가 타겟을 해서 공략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게 아주 중요한 점이죠. 집시, 예, 로마니라고, 로미, 로마라고도 하고, 그래서 언어가 불가리아 말로 하지만 또 로마어로 이렇게 찬양하고 말씀도 전가하고 그래요. 그래서 일단 그분들의 그 언어가 좀 어떤가 좀 궁금하실 거예요. 뭐 불가리아는 러시아 말하고 비슷, 비스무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로마, 로마니어는 조금 아주 생소해요. 그래서 이제 언어학적으로나 뭐로 보면 이제 그분들이 인도 북쪽 푼잡 지방에서 이렇게 왔다는 설이 유력해요. 언어학자들에 의하면. 그래서 거기 이제 그 언터처블들 주로 그런 사람들이에요. 생긴 것도 비슷하고. 그렇지만 어떤 이제 그 나라 루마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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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터키 이런 데 다 자리 잡고 그 나라 말을 쓰면서 이제 동화는 안 됩니다, 현지하고. 그래서 자기네 고유의 문화와 언어와 생활 방식 그대로 보존하고, 그러니까 동화를 안 되니까 미움을 받아요, 그 현지에서. 그래서 핍박도 많이 받고 히틀러 때부터. 그래서 불쌍한 민족인데 최근에 이제 젊은 세대들은 많이 이제 개화돼서 머리도 깨고 고등학교까지는 의무적으로 가고 웬만하면 또 대학까지 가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형제들 중에선 대학교 아닌 박사까지 나온 사람도 있어요. 모스크바 갔다 온 형제 중에 부부가. 그런 애들은 이제 참 뭐 애들이 아니지, 할아버지니까. 그런 사람들은 다들 이제 목회도 탄탄하게 하고 자리 잡고 하는데, 이제 한 가지 약간 조금 염려스러운 건 종교 정치에 자꾸 이렇게 유혹을 받아요. 정치, 교단 정치 뭐 이런 거. 그래서 한동안 조금 불미스러운 일들도 있고, 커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눈이 그리로 돌아가는 모양이에요. 정치 권력 같은 데로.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기도 제목입니다, 제가. 자, 한번 이거 틀을 수 있어요? 아니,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그 집시 센터 교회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새로 진 건물 이제 헌당 예배를 한 지가 십 년 됐습니다. 오월 달에서 헌당 예배를 그때 모여서들 이제 축하하고, 또 그건 이제 센터 교회 말고도 이제 전번에 말씀드린 대로 개척교회들 이제 건축하는 문제 제가 조금 언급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소액이지만 참 큰 힘이 돼서, 저는 웬만하면 이게 백 퍼센트 다 안 해주려고 그래요. 한 사십이나 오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할 수 있으면 해주고, 나머지는 니들 힘으로 뭐 일 년 걸리든 이 년 걸리든 삼 년 걸리든 니들이 해라. 그래서 좀 너무 의타심 생기지 않게. 그래서 하여튼 그럭저럭 교회들이, 이거는 아주 크게 진 센터 건물이고, 우리가 그 주변에 이제 마을들의 좀 소형 규모의 그런 교회들을 이제 많이 한 여러 개 짓고 있는데 아직도 질 데가 많습니다. 한번 이거 보세요. 이건 집시 언어예요. 이상하죠, 언어가? 이게 불가리아어, 로마 집시어를 아주 유창하게 하면 이게 머리들이 좋아요. 어떻게 보면 애들을 많이 낳으니까 어린이 사역, 청년 사역이 유망합니다. 애들을 뭐 많이 낳는데, 또 다른 그 동영상 있죠? 불가리아 찬양으로 하는. 근데 그건 예, 그건 뭐 그만두고 한번 사진 조금 봅시다.
응? 그 센터 교회 전경 모습 같은 거 안 되나? 아, 다 지나간 거예요? 아, 이건 이제 그 한 십 년 됐는데 지은 지가 이천십일 년, 십이 년에 완공돼, 십 년에 완공됐나요? 맞아. 이건 내부 뭐 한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게 이제 케이크, 생일 케이크도 자르고, 예. 뭐 이건 이제 그, 그 주변의 마을 교회인데 여러분들이 그냥 조금 이제 헌금해 주신 걸로 다 이제 거의 완공됐습니다. 또 하나 있고, 예, 이것도 또 다른 거고, 이건 뭐 아까 센터 교회고, 예, 이거. 예, 요즘은 다 난로를 안 떼고 에어컨을 달아요. 집시들도 뭐 또 인터넷 와이파이도 다 되고 파워포인트하고 저희보다 더 앞질러 가요. <laughs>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이수스의 고스포, 그러니까 러시아 말하고 비슷하죠? 예, 이거는 이 불가리아 말이 좀 비슷해요. 이, 이것도 하나 이제 그 교회인데 이스라엘 국기를 왜 달았냐고 누가 이렇게 질문하시더라고. 예, 이스라엘 좋아해요. 불가리아 교회가 아주 좋아해요. 예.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는 자기들 축복받는 줄 알고, 그리고 이제 불가리아 정부가 히틀러한테 유대인들을 넘겨, 한 명도 안 넘겨줬어요. 넘겨라 했는데 다른 날 막 넘겨줬잖아요. 동굴 앞에서. 그걸 안 넘겨줬다고. 그래서 아직까지 이스라엘 정부가 해마다 감사 축전을 보내요. 불가리아 정부에 고맙다고. 그래서 아주 관계가 아주 좋습니다. 이스라엘하고 불가리아가. 그래서 불가리아 사람은 일단 무조건 웰컴이야. 이스라엘에서. 비자 없이. 예, 그래요. 아무튼 여기에 이제 도전은 뭐냐면 그거예요. 하여튼 어린이 사역, 청년 사역인데 뭐 제가 그런 거 감당하기는 좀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젊은 사역자들이 이제 필요한데 뭐 지들끼리 스스로 다 잘합니다. 그래서 마약, 매춘 이런 게 이제 도전이고, 그 나라 집시 그 여자애들 납치해가지고 이런 게 많아요, 불가리아에. 예, 그런 것들 이제 기도해 주시고, 이 개척교회 되는 것 이제 그 새로 증축하는 거 뭐 제가 저번에 한 사천 불 얘기를 했는데 그건 이제 이제 시작이에요, 시작인데 지들이 어쨌든 다 합니다. 모아서든 하든 뭐 지들이 돈 벌어다가 야금야금 해서 완공해요. 한 삼 년 뭐 이렇게 걸리더라도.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어, 기도해 주시고, 어, 집시는 뭐 그렇게 큰 이렇게 드러난 그런 거 없어요. 뭐 사람 모이려면 엄청 많이 모이겠지만 일단 지들끼리 스스로 하게끔 제가 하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여러분들.